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가 약수가 되겠지. 십이의 약수.
네.
일, 이, 플러스 삼.
이, 삼, 사, 육, 십이.
음, 몇 개 있어? 여섯 개 있지.
여섯 개.
그걸 어떻게 알았어? 하나씩 셌지.
네.
하지만 십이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지.
네.
그러니까 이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이라 그래.
네.
그럼 이거 나올 수 있는 게 일, 이, 사니까 세 개 있고 삼은 일, 삼이니까 두 개 있지.
네.
그러니까 삼 곱하기 이는 여섯 개 해도 되는 거야.
네.
그 다음에 배수가 뭐야? 배수. 어떤 수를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한 수지.
네.
그러면 이의 배수는 뭐야? 이, 사.
이의 배수는 이, 사, 육, 팔, 십, 십이, 이십사, 삼십사,
그 다음 삼의 배수.
삼, 육, 구, 십이,
구, 십이, 십오, 십팔, 이십일, 이십사.
그 다음에 겹치는 게 있어 없어?
있어요.
그게 뭐야?
공약수? 육이랑 십이.
공배수. 따라해. 공배수.
어, 공배수.
공배수는 육하고 십이, 십팔이지. 이렇게.
네.
공배수는 무한히 많지.
네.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무슨 공배수?
최소 공배수.
음. 알았어, 몰랐어?
알았어요.
그럼 이십사의 공약수는 몇 개 있을까?
이십사의 공약수는
음.
없죠?
공약수라는 말을 못 쓰지.
네.
음. 그러니까 십팔과 이십사의 공약수 하면 어떻게 돼요? 공통된 약수라는 소리야. 그래서
네.
십팔의 약수 써봐. 일, 이, 삼, 육, 구, 십이가 되지.
네.
이십사의 약수. 이게 나왔나?
어.
공통된 게 있어 없어?
네.
육, 삼, 이, 일이지.
네.
그러니까 제일 큰 게 중요해, 제일 작은 게 중요해? 제일 큰 게 중요하지. 그래서 최대 공약수.
네.
그래서
네.
십팔의 배수 써봐. 십팔, 삼십육, 오십사, 점점점 칠십이 이렇게 나와 안 나와?
응.
삼십육, 칠십이 이렇게. 삼십육과 칠십이 중에서 공배수는 삼십육, 칠십이 이런 건데 제일 중요, 중요한 거는 뭐야? 제일 작은 거. 최소 공배수지.
육,
그럼 어떻게 구하는지 알려줄게. 십팔과 이십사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알지? 일단 몇 해야 돼?
이,
육. 크게 써. 좀 큰 거 좀 써. 한 번에. 사가 되겠지.
네.
응.
더 이상 안 되니까 얘가 G가 되는 거야. G가 뭐라고? 최대 공약수. 따라해. 최대 공약수.
최대공약.
그냥 와서
그다음 이렇게 곱하면 니은자를 곱하면 뭐야 이게? 최소
최소 공배수.
얼만데? 사십팔. 응?
응.
그거 아니지. 칠십이지.
응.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마. 십팔을 소인수분해봐. 십팔을 소인수분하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지. 얘는 팔, 삼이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나와 안 나와?
네.
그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 게 뭐야? 이하고 삼이지.
네.
그게 최대 공약수. 얘는 지수 이 중에 지수 큰 거 삼. 삼 중에 지수 큰 거. 일이 커 이가 커? 이가 크지. 그래서 이렇게 풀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응.
그래서.
네.